저희 케이씨티비 광주방송은 제구 대 기초의회가 출범한 지 일 년을 맞아 각 기초의원들을 차례대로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 북구의회 기대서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케이씨티비를 사랑하고 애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북구 주민 여러분, 신안동, 임동, 중 일, 이, 삼 동, 중앙동, 지역구 등 광주 북구의 기대서 의원입니다. 지난 팔 대 북구에 이어 구 대에도 재선 의원으로 활동할 기회를 주신 지역 주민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재선 의원을 도전하면서 확실한 동네 민원해결사를 캐치프레이즈로 내걸고 주민들의 일상의 민원을 발빠르게 해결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주민 여러분의 응원과 믿음 속에 생활정치인으로서 의정활동을 열정적으로 해왔듯이 앞으로도 주민 행복과 북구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의정활동 시작하신 지 이제 일 년이 돼갑니다. 그동안 일 년간 어떤 활동들 하셨어요?
지난 일 년 동안 확실한 동네 민원해결사로서 지역 주민들의 민원을 최대한 많이 듣고 이를 시정하게 노력해왔습니다. 지금 현재 광주구의 북구에서는 경제복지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북구 예산의 칠십 퍼센트를 복지예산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우리 경제복지위원회에서 지금, 어, 위원회에서 이렇게 예산을 심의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어, 승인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북구의 관광 활성화를 위한 조례를 발의를 하셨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지금 광주의 노지현 도시 불명이라 모 언론사에서 이제 이렇게 여론조사를 했었죠. 열 명 중 여덟 명이 거기에 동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우리 북구가, 어, 나아갈 방향은 사실은, 어, 미래의 성, 어, 동력에 식약에서, 어, 고민해야 될 것은 도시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관광 활성화가 꼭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관광 활성화 조례를 제정하면서 우리 이제까지 인센티브 제도가 있었는데 일단은 관광을 할 수 있는 개개인들한테 돌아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개인들한테 돌려줄 수 있는 지역 뭐, 어, 이렇게 상품권이라는 그런 것을 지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고 봅니다. 사실은.
네, 어, 북구 내에는 이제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주민들이 그런 산업단지의 뭐 공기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어, 건강에 악영향이 끼칠 우려가 있다 보니까 의원님께서 이와 관련한 또 조례도 발의를 하셨죠. 어떤 내용인가요?
저희 그 화학물질 안전관리 조례죠.
음.
사실은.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화학물질 취급업체가 한 북구에 육십 군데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뭐 대형 뭐 칠성이라는 코카콜라 이런 게 많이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제 본촌산단이라 그리고 첨단 산단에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북구의 인구 밀도도 가장 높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고 그걸 안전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기존에 있던 것을 좀 더 보강을 해서 그 조례를 개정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의원님의 지역구에 뭐 시급한 현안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광주에 가장 이슈화되고 있는 광주 전남 일신방직 이전 문제겠죠.
음, 네.
사실은 그 이제 이전이 확정이 됐고 사업가가 선정이 되었는데 지금 공모 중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제 이 도시를 만들 것이냐.
음.
거기에 대한 또 이제 랜드마크가 또 북구의 하나의 조성이 되는데, 사실은 앞으로 지금 지역 주민들 간에 그리고 소상공인들 간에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분쟁을 해 나갈 것인가, 그 고민이 가장 어, 앞서고요. 그리고 이제 또 교통 문제라든가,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그 옆에 바로 또 북구의 팔경에 들어와 있는 챔피언스 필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 야구가 경기가 있는 날이면 그 교-, 어, 주변 일대가 굉장히 교통 혼잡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광주 천변에 요즘에 이제 운동할 수 있는 데도 있고 천변로에 있지만, 지금 현재 저희 지역구에는 공동주택이 재개발 재건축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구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광주에.
음, 네, 네.
근데 거기에서 이게 우리가 오폐수 정화시설이 어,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공동주택시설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새로운 어, 이렇게 광주 전남 일신방직이 이렇게 이제 또 들어오게, 어, 아파트가 개발 사업이 되면서부터는 거기에 또 필요한 꼭 그 사업이 꼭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음.
사실은.
네. 이제 의원님 마지막으로 의정활동 계획과 더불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에게 당부 말씀 전해주시죠.
지금 제가, 어, 주민의, 어, 대변자로 지금 팔 대 이 구 대까지 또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건 우리 구의원들이 가장 할 수 있는 일은 결론은 동네 민원 해결을 어떻게 많은 것을 듣고 발빠르게 대처하고 움직이냐, 그리고 또 우리 구민들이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어, 행정의 벽을 좀 이렇게 낮출 수 있는 것들이 저희 의원들이 해야 될 일이고요. 그다음에 어, 지역 주민들의 애로사항을 얼마만큼 청취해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 에스오십사 기반시설을 어, 이렇게 체육시설이라든 그런 것들을 편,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항상 주민의, 어, 주민에게 항상 낮은 자세로서, 그리고 항상 늘 주민과 함께 항상 한, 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의원이 좀 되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이런 주민들의 민원 해결사라는 목표를 설정하신 만큼 앞으로도 우리 주민들의 민원을 그렇게 잘 해결하실 수 있는 의원 되도록 저희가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